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카지노 토큰과 카지노 칩에 대한 첫 번째 방송을 진행할 텐데요. 자, 첫 번째 방송은 어떤 게 준비되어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타임머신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그 카지노 토큰은요, 바로 워커힐 호텔에서 발행했던 72년판과 73년판의 카지노 코인입니다. 자, 여기 좌측에 보시는 요게 72년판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우측 것이 73년도에 나온 카지노 토큰인데요. 자, 72년판이 좀 사이즈가 좀 약간 큽니다. 이게 73년에 비해서 이 사이즈가 요거 같은 경우는 약 38mm 정도 나오고, 73년판은 34mm 정도 나오고 있어요. 사이즈가요. 약간 작죠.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지금 72년판은 지금 보시게 되면 그 표면 상태가 약간 그 샌드 가공한 것처럼 이렇게 표면이 약간 거칠죠. 오돌도돌하고요. 그리고 73년판은 거의 되게 이게 경면 처리가 된 것처럼 이렇게 되게 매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차이가 나죠. 자, 그리고 요 마크는 그 워커힐의 어떤 심볼 마크 같아요. 이게 어떤 마크인지 정확하게는 제가 지금 잘 모르겠네요. 자, 뒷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 보시게 되면 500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는데 아마 그 당시에 이게 칩 하나에 500원에 해당되는 이 토큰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카지노 그 칩으로 사용한 게 아니라 그 슬롯 머신이라고 있죠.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기에 나오는 토큰으로 사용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상세하게 보시게 되면 뒷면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 뒷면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좀 나을까요? 네.
어떻습니까? 이게 72년판, 잠깐만요. 이것이 72년판, 그 다음에 이게 73년판이 뒷면입니다. 그리고 앞면을 다시 한번 볼까요? 앞면. 이게 앞면입니다. 72년판. 예, 표면이 샌딩 가공으로 되어 있죠. 약간 거칩니다. 모래알처럼. 요거는 거울처럼 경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되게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도 컨디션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이 시간에 또 이 워커힐에 관련된, 워커힐 호텔에 관련된 이 토큰들은 종류가 좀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72년판과 73년판에 대해서 나온 것들을 우선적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나온 것들은 디자인이 또 틀립니다. 워커힐 거는요. 그거는 또 다음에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본 카지노 토큰과 카지노 칩, 예, 계속 시리즈별로 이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들께도 이 카지노 토큰과 카지노 칩에 대한 콜렉션은 재미난 또 흥미진진한 콜렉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권장을 해드리니까 꼭 한번 수집을 해보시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계속 시리즈 이어서 새로운 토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